상대방 몸을 떨어뜨리는 손을 손바닥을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떨어뜨릴 거예요. 이렇게. 손은 이렇게 뒤에서 받쳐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떨어뜨리고, 자, 여기서 엉덩이를 한쪽으로 빼는데 한 손은 팔 뒤에 걸고 한 손은 이두박근 앞쪽에 걸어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 이렇게 빼줘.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빼주고 양쪽 다리가 여기 골반 이렇게. 허벅지 양쪽 다리 허벅지 조이면서 이렇게 조이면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빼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 이렇게 뒤로. 이렇게 왼쪽 어깨가 뒤로 빠지지 말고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더 뒤로 가게, 이렇게 약간 더 뒤로 가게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이 일어날 때 힘들어져요. 이렇게. 등 대고 있으면 이 다리가 누르는 게 약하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 누르는 게 세요. 이렇게 누르는 게 더 세. 그리고 이제 왼쪽 다리가 얼굴 앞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 앞으로 이렇게. 여기서 책상 다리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왼쪽 다리로 얼굴 밀어줘요. 이렇게. 밀고 오른발 빼. 그래서 오모플라타 만드는데 열중샷 만들어요. 이게 열중샷. 자, 손을 바꿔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오모플라타. 왼쪽 다리 흔들어서 오른 다리 흔들어서 일어나고 조여준 다음에 이걸 딱 꼬집어요. 꼬집어 놓고 다리는 이제 엄마 다리하고 가슴을 등에 대면서 앞으로 엉덩이 들고 일어나면 돼요. 엉덩이 들고 가슴을 등에 대고 엉덩이 들고 일어나면 돼요. 그래서 어깨 꺾이고. 자, 여기서 손 안으로 이렇게. 자, 한 손은 뒤, 한 손은 앞에, 이두박근 앞에. 자, 뒤쪽 잡은 쪽으로 발 짚고 엉덩이 빼요. 이렇게. 모로 누워야 돼요. 이렇게 모로 눕고 발 골반, 골반. 그다음 양쪽 다리 조여요. 이렇게 양쪽 다리로 이 어깨를 꼬집는다고 생각해. 이렇게 꼬집으면서 오른쪽 어깨 뒤로 빼. 이렇게 빼보면 누르는 게 세요. 여기서 이 다리가 얼굴 앞으로 가면 돼요. 이렇게 책상 다리 하면 돼요. 이렇게 책상 다리, 책상 다리. 그다음 이 다리로 얼굴 밀어줘요. 밀고 오른발 무릎이 빠져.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등 대고 누워. 이렇게 등 대고 눕고 열중샷 만들고 손 바꿔 잡아요. 이렇게 벨트 잡고 손목 잡고. 자, 바깥 다리 흔들어서 일어나요. 흔들어서 잇몸 치고 일어나. 일어나고 다리가 이렇게 엄마 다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뒷덜미, 이거는 겨드랑이 쪽 끌어안고 가슴을 여기다 대고 엉덩이 들고 일어나면 돼요. 가슴을 대고 엉덩이 들고 일어나. 어깨 꺾이는 거야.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 네. 걸어놨어요. 자, 여기서 이분이 이제 탈출하는 방법이 이 팔 벌려 있잖아요. 이 팔 벌려있는 이 어깨로 구르는데 내가 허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 다리를 높게 들고, 다리 높게 들고 엉덩이를 내 겨드랑이 사이로 뽑아낼 거야. 이 엉덩이를 겨드랑이 사이로 뽑아내면 쭉 뽑아내면서 굴러요. 이렇게. 그럼 빠진다고. 이렇게 밑으로 빠진다고. 이렇게 굴러나서 엉덩이 빼고 일어나. 엉덩이 빼고 일어나. 이렇게 일어날 수 있어. 자, 이렇게. Escape 한다고. <laughs> 지금 네가 하자고? 네? <laughs> 그래서 이분이 굴러간다고. 이렇게 굴러가는데 나랑 이제 바로 붙어있는 이 엉덩이 있잖아요. 이 엉덩이 골반을 이 허리 잡고 있는 거. 이제 이분이 딱 엉덩이 세우고 도망가는 사이에 이 팔뚝, 이제 내 손 팔뚝, 이제 허리 잡고 있던 팔뚝을 이렇게 잡아서 이 골반을 밀 거예요. 골반을 밀어서 가슴을 누를 거야. 한번 굴러보지. 이렇게 여기다 대고 사이에다 넣어서 팔뚝으로 엉덩이 쭉 밀어. 이렇게. 그럼 멀어지죠? 그 다음에 가슴으로 바로 여기 눌러. 이렇게 싸잡으면서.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해버리는 거예요. 이분이 탈출하는 거를 막고 내가 사이드 컨트롤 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걸로 구르는 사이일 때 이렇게 넣어요. 여기 넣어서 팔뚝으로 밀어, 골반을 밀어. 그리고 가슴으로 누를 건데 약간 이렇게 안아주듯이 하면서 사이드 컨트롤 할 거예요. 한번 굴러보지. 하나, 이렇게 밀어, 이렇게. 그러면 나랑 이제 대각선 쪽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이 손은 머리 끌어안고, 이 팔뚝에서 이제 이 손은 머리, 다리 끌어안으면서 가슴을 대주고, 이게 바이셉스랑 안 걸리게, 이게 안 걸리게 이걸 밀어요. 이 허벅지로 이 팔뚝을 밀면 팔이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밀어내고 무릎 꿇으면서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또 가면 하나, 하나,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자, 이거 한번 쉽죠? 상대방이 엉덩이를 딱 돌면, 엉덩이 돌면 이걸 캐치하고 이렇게 캐치하고 손목을 딱 캐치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라인에 있는 손목 딱 잡아요. 이렇게 잡고 왼쪽 무릎을 여기다 찔러요. 그래서 손은 여기 바지 쪽 발로 내려가. 여기서 발로 내려가고 이렇게 돌아 넣어. 이렇게. 잠깐만요. 엉덩이 여기에 이렇게 딱 걸리게, 이렇게 걸리게 하고 여기서 트라이앵글 딱 걸어요. 트라이앵글 거는데 이 다리도 겨드랑이에 딱 끼게 이렇게 끼게 하면 돼요. 끼게 하고 나서 상대방이 불러보세요. 불러도 여기서 armbar 걸 수 있어요. 얘도 armbar. 그립 걸면 armbar. 발 여기다 안 걸어도 팔꿈치가 내 몸에 딱 들어가 있으면 바로 armbar 걸 수 있어요.
여기서 상대방이 엉덩이 드는 순간 캐치하고 발로 내려서 밀어 이렇게. 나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빼면서 왼쪽하고 오른쪽 무릎을 여기 넣어서 이 오른쪽 왼쪽 발 정강이를 겨드랑이 꽉 끼게 이렇게. 그 다음 이것도 딱 조여. 이거 같이 조여. 조여놓고 여기서 안 봐. 여기서 안 봐. 구르면 발등을 여기 뒤에다 받쳐놓고 그 다음 안 봐. 그래서 팔꿈치가 안 빠지게 하면 돼요. 팔꿈치가 쑥 빠지면 이제 암바가 안 돼요. 어렵지 않죠? 시작! 이게 이거 지렛대잖아. 지렛대 원리. 지렛대 원리잖아. 지렛대 원리. 그죠? 지렛대 원리야. 여기 누르면 내가 받침돌을 이렇게 됐어. 팔꿈치 밑에다가 막대기 뒤에다가 이렇게 누르면 윗부분 이게 이분은 뭐 이분 머리를 내가 들어 올리려면 이거 누르면 일어나죠. 이렇게 지렛대 원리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지렛대 원리야. 여기다 대고 했어. 근데 여기 배꼽에 대고 하는 거야. 암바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암바 하는데 이거 들어 올리면 머리가 세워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들지 못하게 그냥 받쳐놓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암바 원리가 되잖아요. 그죠? 꺾어버리잖아. 그 다음에 부러뜨릴 수 있잖아요. 이거 없으면 안 부러지고 일어나게끔 할 수 있어. 그죠? 이 지렛대 원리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죠. 시소가 치니까. 근데 이거 걸고 있으면 못 일어나니까 팔꿈치가 꺾이는 거야. 근데 꺾는데 배 말고도 꺾는 부위가 여러 가지잖아요. 허벅지에 대고도 이렇게 누르면 꺾이잖아. 그죠? 이거 걸고 여기다 이렇게 해도 꺾이잖아요. 그죠? 그죠? 굳이 여기 안 해도 바깥쪽으로 해도 바깥쪽 이 허벅지에다 대고도 꺾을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죠? 꺾는 거 똑같아. 방금도 여기서 우리 굴렀어. 여기서 여기 겨드랑이 사이에 꽉 꼈어. 이렇게. 그래서 이게 딱 꼬집었어. 이렇게 꽉 끼고 끼고 꼬집고 이게 대고 있어. 근데 머리 안 걸었어 지금. 그죠? 머리 안 걸었어도 일어나고. 어디로 와보세요. 내가 이걸 누르고 있잖아. 이걸 누르고. 이걸로 누르면서 낀 상태로 이 팔꿈치를 내 허벅지에 대고 꺾는 거야. 이렇게. 이걸로 눌러놓고 일어나요. 그냥 일어나. 눌러놓고 해야 돼. 이 누르는 힘도 써야 돼. 누르는 힘 써서 여기다 꺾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아까 구를 때. 자, 이거 한번 다시 시작. 홀드는 brown belt. 좀 브라운 벨트 해야 돼요. 좀 브라운 벨트. 발목 꺾는 거야. 이 오른손을 이 발목 엉덩이 들어보세요. 여기서 허벅지를 꽉 조여야 돼. 이거는 조여야 돼. 팔이 안 빠지게 조여야 돼. 이렇게. 이걸로 꼬집고 허벅지 조이고 하면은 팔이 잘 안 빠져요. Delay 시킬 수 있어. 그리고 오른손은 여기, 왼손은 여기 이렇게 새끼발가락 라인 이렇게. 그래서 내 손끼리 연결. 상대방 엄지발가락을 꼬리뼈로 보내요. 이렇게.
꼬리뼈 보내면서 돌려, 이렇게 돌려. 예. 돌리기만 해도 그러죠? 그죠? 이렇게 돌리기만 해도 발목이 돌아가, 꺾여 바깥으로. 근데 밀면서 돌려. 동시에 이렇게. 다시 여기서 다시 잡고 딱 받쳐놓고 팔짱 끼고 오른손 팔짱, 안으로 팔짱, 왼손은 새끼발가락 라인. 그렇다고 족도를 잡으면 안 되고 새끼발가락이 발가락 라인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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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랑 같이 잡아. 아니면 엄지발가락을 꼬리뼈로 보내면서 이 발가락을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아까워서 이쪽으로 뛸 거예요. 뛰어도 여기 걸리죠. 보세요. 내 다리가, 오른 다리가 등에 받치고 있어 지금. 봐봐. 오른 다리가 여기 받쳐서 못 굴러. 그래서 피니시 완료. 자, 이거 한 번씩 쭉.